이번 강의에서는 내 생애 첫 책 사업의 대상인 영유아의 발달에 따른 그림책의 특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내 생애 첫 책 지원 사업은 생후 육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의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첫 단계는 그림책 반응 단계로서 생후 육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영유아를 말하고요. 그림책 놀이 단계는 이십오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면 영유아의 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생후 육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까지의 영유아 발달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의 영유아는 그림책에 대해 그냥 관심만 갖는 정도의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책을 가지고 들었다 놨다 폈다 접었다 하는 식의 책 다루기 형식으로 일종의 책을 놀잇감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 조작하는 행동을 많이 보이죠. 책장을 넘기면 다른 그림이 나오는 것에 대해 책이 가지고 있는 속성의 매력을 느끼는 시기이므로 책의 내용이나 줄거리 등은 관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책 자체가 하나의 신기한 놀잇감이라 생각할 뿐입니다. 또한 엄마와 함께 책에 있는 그림을 보고 노는 것이 그냥 흥미로운 놀이라고만 생각합니다. 책에 있는 그림을 우리 아이가 바라보는지 그렇지 않은지 등을 잘 관찰하면서 부모나 교사가 재미있게 상호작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책에 있는 그림에 좀 더 집중하고 그림을 관찰하고 서로 상호작용하는 데 의미를 부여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 해당하는 영유아 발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의 영유아는 이제 책을 통해 여러 가지 질문도 하고요. 책 속의 그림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이게 뭐야? 질문도 합니다. 그리고 책 속에 나오는 그림의 명칭도 이야기하지요. 이 시기의 영유아들은 언어 발달이 급속하게 이루어지다 보니 어휘수도 빠르게 증가하고요. 언어 발달과 함께 인지 발달도 빠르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물에 대한 개념 형성과 어휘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글자를 읽기보다는 읽어주는 글을 이해하고 그림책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시기의 영유아들을 위한 그림책은 반복이 많고요. 일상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림책이 좋습니다. 영유아들은 일상에서 행동했던 것, 보았던 것을 그림책 속에 있는 그림과 연결하고 관련 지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림책에 있는 내용과 실제 자신의 생활을 연결 지어보는 그러한 경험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단계를 거치면서 영유아들은 책을 통해 그림의 장면과 이야기를 상상하고요. 그 이야기를 유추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창의적인 사고를 기르게 됩니다. 이 시기의 영유아들은 그림책 반응 단계에서 보였던 행동들보다 더 성숙해지고요. 그림책에 대한 관심이 좀 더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그림과 이야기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림책을 보면서 옹알이 수준으로 읽기와 같은 소리 형태를 보입니다. 부모님 또는 선생님께서 그림책을 읽어주시는 모습을 모방하는 모습도 보일 겁니다. 그러면서 좀 더 책에 관심이 높아지고 소중한 놀잇감으로 인식할 것입니다. 부모님 또는 선생님들께서는 자녀와 책을 두고 상호작용하실 때 아이의 반응을 살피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그림책을 가지고 상호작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보다 먼저 나서지 않고 천천히 기다리고 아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살피면서 즐거운 놀이를 해나가길 바랍니다. 아이를 지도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가 선택하는 책이 무엇인지, 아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살펴보면서 놀이를 함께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상 강의 내용을 퀴즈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그림책 반응 단계 영유아들의 책 읽기에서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영유아가 그림책에 반응하는지 살피고 또 무엇을 바라보는지 관찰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그림책 놀이 단계 영유아들의 책 읽기에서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의 반응을 살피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그림책을 가지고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보다 먼저 나서지 않고 천천히 기다리고 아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살피면서 그림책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놀이를 합니다. 이상 영유아의 발달과 그림책 특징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자녀와 함께하는 책놀이 프로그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